2021 좋은 일자리 포럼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. 지방정부가 만들어가겠습니다.
디지털 전환 시대에 맞는 이제 여러 가지 행정 변화는 끊임없이 이루어질 것 같고요. 교육이 우선 잘 진행이 돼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아무리 좋은 일자리, 좋은 일자리 얘기해도 그 일자리는 사실은 기업들이 만들어내는 거죠. 여러 가지 새로운 틀은 지방정부가 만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탄소 중립 실천 국민운동을 적극 전개하는 과정 속에서 향후에 이런 길에 대한 방향을.